뉴로핏은 AI 기술을 바탕으로 뇌질환의 진단부터 치료까지 아우르는 의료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MRI나 PET 같은 뇌영상 데이터를 분석해 알츠하이머 등 퇴행성 뇌질환의 조기 진단을 돕는 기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최근 뉴로핏이 미국 델라웨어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면서 글로벌 시장 공략을 본격화했습니다. 세계 최대의 의료시장인 미국 진출은 단순한 해외 확장이 아니라 글로벌 의료 AI 시장에서 기술력을 인정받고자 하는 중요한 행보로 해석됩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의료기관에 AI 소프트웨어를 공급하고 있으며 중국과 홍콩, 마카오 등 아시아권으로의 진출도 추진 중입니다. 또한 뉴로핏은 글로벌 제약사와의 협업을 통해 기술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로슈와의 협력 논의가 알려지며 제약사 연계 임상 연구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협력은 뉴로핏의 기술이 실제 신약 개발이나 임상시험에 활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뉴로핏의 핵심 기술은 뇌영상 데이터를 분석해 질환의 진행 정도나 뇌 구조 변화를 정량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는 기존 의료진의 주관적 판독을 보완하고 진단의 정확도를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료제 보급이 확대되는 흐름 속에서 객관적인 바이오마커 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어 뉴로핏의 기술 수요도 함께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성장 가능성을 살펴보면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째, 미국과 일본 등 주요국에서의 임상 검증과 의료기관 도입이 확대될 가능성. 둘째, 글로벌 제약사 및 의료기기 기업과의 공동 연구를 통한 임상 활용도 강화. 셋째, AI 기술 고도화와 의료진의 편의성 향상입니다. 다만 의료기기 인증 절차와 실제 병원 적용 과정에서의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용화 속도는 단계적으로 진행될 전망입니다. 뉴로핏의 미래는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해외 시장 확장과 글로벌 제약사와의 협력이 얼마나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지에 달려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의료 현장에서 표준으로 자리 잡는 시대가 가까워지는 만큼 뉴로핏의 행보에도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